어떡해, 너무 귀여워. 나도 수업 듣고 싶어.
자, 근데 오늘 지호도 어김없이 시험을 봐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90점 넘어야 되고요.
지호는 좀 걱정이 덜 되긴 하는데.
시대 사랑.
아, 진짜 임금님 밥상이 있죠.
진짜 귀엽다.
선생님이 귀여워요?
네? 네, 선생님도 귀여웠어요.
선생님 진짜 귀여워요.
아, 아는 문제인가 봐.
이 지금 천재야.
어? 쌤 배고프죠?
갑자기.
아, 역사를 알아야 미래도 있다.
오, 그래요. 맞는 얘기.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란 없다.
그게 너무 쉬워?
뭐지? 무슨 문제지?
관련된 사람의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아, 어떡해. 혹시 이거 방문교사 저희들도 신청이 가능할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안 씻어.
또 있어, 또 있어.
청동기.
예.
와.
오케이. 예.
간단해.
너무 잘한다.
그렇지, 저런 거 좋아.
좋다.
소방차도 알아?
저걸 어떻게 알지?
선사유적지.
되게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어른 한 명, 어린이 한 명인데 친구 같아요.
맞아요.
선생님 얼마 받는지 알아?
우와.
저렇게 생겼네.
교과서로만 봤지 실제로 보는 건
그러니까 우린 그림으로밖에 못 봤잖아요.
핸드.
진짜 멋있다, 지호.
우와.
야, 이거 한 마리 잡으면 한 1년 먹겠다, 그치? 이건 우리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지호 눈이 반짝반짝거려.
먹고 살기 힘들다.
아, 진짜 행복해 보인다.
껴줘볼게.
설마 잡은 고기를 먹는 건 아니겠죠? 아, 다른 고기네요.
저렇게 먹으면
양념?
응.
아, 우리 또 돈스파이크가 요리 관심이 많잖아요.
오, 양념.
맞아요.
이걸 미리
저거 아마 본인 걸 거예요. 본인이 갖고 다니는 가방이 있어요.
뭐 사람? 나.
뒤에 원신이랑 같이 걸려.
맛있다.
하셨잖아요. 정말 그 돈 선.
아, 그렇다면 저도 찬성입니다.
있어요.
그게 확실히 커요.
예, 예. 좋아하면 그때 이제 상의해서 보내는 것도. 예.
네, 엠넷 방문교사.
마지막 문을 열어볼까요?